자연과 세월이 만든 걸작, 중국 오악 베스트 화산, 숭산, 운대산 트레킹. 혜초의 오악 베스트 중부 명산 트레킹은 오악 일 위인 화산, 이 위인 숭산을 걷고 태항산맥의 끝자락인 운대산과 서안 핵심 관광을 더하여 일반 패키지 여행과 차별화된 특별한 여행입니다. 처음 해외 트레킹 여행을 떠나는 분들, 가족 친구와 함께 가볍게 걷고 관광도 하고 싶은 분들, 매주 산행을 즐기며 해외에서도 산행을 즐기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하는 중국 트레킹 여행입니다. 자, 그럼 경이로운 풍경 속으로 떠나볼까요? 꽃을 닮았다 하여 이름 붙여진 화산은 햇빛에 반사되어 은빛으로 빛나는 화강암 봉우리와 깎아지르는 바위 능선이 압도적인 절경을 선사하는 곳입니다. 가파른 봉우리 사이를 오르내리는 서봉 케이블카를 타며 바위산을 뚫어 터널로 만든 길을 건너 서봉에 도착하고 남봉과 동봉, 북봉에 올라 화산의 모든 면을 둘러보고 북봉 케이블카로 하산하는 여정입니다. 서안에서 낙양까지 고속열차를 타고 이동하여 숭산에 도착하면 천오백 년 역사의 소림무술쇼 공연을 관람하고 중국 내에서 가장 많은 수의 탑이 자리한 역대 고승들의 무덤인 탑림속을 산책합니다. 하늘을 가르는 현공잔도 위를 걸을 수 있는 숭산 트레킹에선 숭산의 장엄하고 아름다운 기암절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태항산맥의 끝자리에 자리한 운대산의 홍석협은 붉은 바위 속 신비로운 색깔의 물이 흘러내리는 곳입니다. 천천히 협곡 속을 산책하며 아름다운 풍광을 만끽해보세요. 수유봉 정상에 올라서서 태항산맥의 광활한 풍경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거대한 바위들이 쏟아질 듯 아름다운 협곡인 천폭협을 걸으며 운대산의 절경들을 빠짐없이 경험해보세요. 흙으로 빚은 팔천여 개의 호위무사 토용을 만나는 세계유산 병마용과 당현종과 양귀비가 사랑을 나누었던 로맨틱한 장소 화청지까지 서안의 핵심 관광지를 만나는 것도 놓치지 마세요. 혜초의 화산, 숭산, 운대산 트레킹은 혜초가 직접 답사하고 개발한 여정으로 트레킹 넘버원 혜초 여행사의 노하우가 축적된 상품입니다. 국적기 왕복으로 편하게 이동하여 여행시간을 알차게 사용하며 고속열차 이 회 탑승으로 이동시간은 최소화하였습니다. 자연이 만든 위대한 작품을 감상하고 싶다면 혜초 여행과 함께 떠나보세요.